사실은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이 세 번의 크리스마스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가만히 준비하다 보니까 말씀이 다 연결이 되더라고요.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했던 이 모든 말씀 정리를 보게 되면은 제일 처음에 짤의 주인공은 누구였다 그랬어요? 마리아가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렇죠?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섬길 수 있는, 그만 품을 수 있는 그런 은혜에 대한 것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언약한 자로서, 그리고 성령에 충만한 자로서, 순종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 사람으로서 예수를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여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요셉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요셉도 마리아와 같은 그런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왔고, 이제 오늘은 누구가 될까? 오늘 여러분, 예? 누구요? 주인공이 누군 것 같아요? 예수님. 예수님은 이제 원래 주인공이니까, 그분은 이 땅에 오시는 주인공으로 오셨기 때문에 원래 주인공이니까, 그 다음에 주인공이 누구냐면은 여러분 쭉 말씀을 보다 보면은요, 8절 말씀 가운데 누가 등장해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등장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아버지와 어머니, 육신적인 아버지와 어머니를 제외한 제일 첫 번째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시는 탄생하심에 대하여 제일 처음 한 자가 누구예요? 목자들이었어요. 목자들이요. 이거는 굉장한 일이에요. 이 세상의 사람 가운데에 제일 처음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실, 구에 태어나실 것에 대한 소식을 제일 처음 전해들은 사람이 이 목자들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세상 사람, 세상에 있는 그런 사람들로서 아주 굉장히 큰 영광이고 또 축복이고, 또 그로 인하여서 그에게 첫 번째로 오셨던, 첫 번째로 그 소식을 알려줬던, 하나님이 그에게 알려주었던 이 의미가 무엇일까라는 것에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그 오늘 말씀의 초점을 보면서 우리는 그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당시에는 그 이제 여기 보면은 이 그때에라는 말이 1절에 딱 나타나잖아요. 그때에는 누굴까요? 그때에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자기 어머니 뱃속에서 6개월 동안 있을 때 그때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탄생의 시기는 6개월 차이밖에 안 나요. 그래서 예수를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위하여 주의 첩경을 평탄케 하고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던 세례 요한이 어머니 뱃속 엘리사벳의 뱃속에 6개월이 된 해에 그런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때의 당시의 사회가 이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온 세상을 점령하고 있었어요. 그때의 로마의 황제가 누구냐면은 가이사 아구스토. 가이사라면 케이사, 다시 말해서 이 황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구스토라는 하는 그런 황제가 이제 그 온 세상을 점령하고 있을 때에 온 세상 가운데에 명령을 해서 영을 내렸다는 거죠. 명령을 해가지고 천하에 자기와 있는 모든 나라들은 호적을 하라. 왜 그랬냐면은 그가 온 나라를 점령했지만은 그 나라에서 세금을 받아들여야지만 자기의 권위가, 그렇죠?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에 의존합니까? 물질에 의존하는 거예요. 돈에 의해서 모든 게 좌우되기 때문에 세금을 걷어들이려고 하는 그의 의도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자기 휘하에 있는지 각 자기가 점령하고 있는 도시마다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살았던, 자기가 태어난 곳에 가가지고 그 자기의 살아가 있는 그런 사람, 그 이러한 그 자기에 대한 모든 것들을 그 자기 도시에 가서, 태어난 도시에 가서 거기다가 정리를 한 거예요. 등록을 한 겁니다. 그때가 시작된 거죠. 그때에 이제 그 이스라엘에도 총독이 있었는데 그때에 보면은 구레뇨라고 하는 수리아 총독이 있었다 그랬어요. 이 수리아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시리아 지방을 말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그렇게 크지 않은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시리아에 있는 총독이 모든 것을 관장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시리아에 구레뇨, 수리아에 있는 총독이었던 구레뇨가 관장하고 있었던 그러한 지역으로 이제 그 요셉과 함께 마리아도 호적하러 올라갔던 것이죠. 그래서 고향이었던 자기의 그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자기가 원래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요셉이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가 남사한만하게 불러져 있는 자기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베들레헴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떡집. 아주 재미있죠? 그러한 다윗의 동네에 가서 호적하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미 그 아기가 10개월이 다 돼, 만삭이 돼가지고, 이제 이 동네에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그때 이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들어갈 여관이 여인숙이 없었던 거예요. 여관이, 옛날엔 여인숙, 여관이라고 그랬죠. 그죠? 여관이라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여기 동네는 뭐 여기 그런 말이 안 나오지만은 그 모든 그러한 이제 묵을 수 있는 일반적인 여기 여관이라고 나오네요. 보면은 10절 7절 말씀 가운데 여관, 여인숙이고 여인숙과 같은 거예요. 옛날에 보면은 주막이죠, 주막. 예?
여관이라 그러죠. 여인숙이라 그래요. 여인숙. 여인숙까지 허름한 그런 거죠. 뭐 술도 팔고 뭐 음식도 팔고 또 하룻밤 잘 수도 있고 하는 그런 데였는데, 그런 곳에 갔는데 사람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있을 곳이 없으니까 어디 가자냐면은 짐승들이 그 자는 그런 마구간으로 가가지고 그 아기를 낳았는데 아기를 갖다가 강보에 싼 아기를 말구에다가 이렇게 그 강보를 펴놓고 아기를 거기다 뉘었다, 이렇게 해서 말구에 뉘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구에서 태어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고 있냐면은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그 아들이 이 땅에 올 때에 있을 곳이 없어서 짐승들이 머무는, 짐승들이 잠을 자고 하는 그러한 말구유에 그의 몸을 눕혔다. 이것은 상징적으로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높고 높은 분이 낮고 인간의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하신 것이죠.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지가 아무리 많이 알고 많이 높고 많이 가진 자라 할지라도 그 낮은 자리로 임하셨던, 그리고 나중에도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노새를 타고 입성하셨지 않습니까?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엎드려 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살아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높으면은 주님보다 높아? 네가 하나님보다 높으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든 자들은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구 위에 그 몸을 눕혔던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근데 보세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이 오시는 소식을 전할 때에 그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다시 예를 들면은 당시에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무슨 뭐 대제사장이라든가 뭐 선지자라든가 그다음에 무슨 뭐 돈 많은 뭐 무슨 뭐 이 사람이 그 정통치자든가 이런 사람에게 알려가지고 예수님이 오셨어, 너희들 모두 환영해야 돼, 이렇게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시끌벅적했을 거예요. 왜냐면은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사회는요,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아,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왜 아직 안 오시는 거지? 이미 이사야서라든가 그다음에 많은 그런 말씀 속에서 보게 되면은 자신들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그들은 알고 있었거든요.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래서 그것을 목매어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통치자들이 그것을 얘기했다면 어땠을까? 이스라엘이 난리가 난 거지. 그죠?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근데 또 한편으로 보게 되면은 로마에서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로마의 군병들이 와가지고 무슨 또 해코지 했을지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소식을 누구에게 알려줬냐면은 바로 한밤에서 양을 치던 자기 양떼를 밖에서, 그러니까 이 밤에서 이 보면은 이 4절 말씀 가운데, 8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먼저 목자에게 그 소식을 알렸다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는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는 그러한 말에도 의미가 있어요. 성경 말씀은요, 한 말씀 한 말씀들을 볼 때마다 그것이 굉장한 우리를 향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요, 목자들은 그날 밤에 잠도, 예수님이 오시는 한밤에도 잠을 자지 않고 눈을 똑바로 뜨고 자기가 지키는 양떼가 혹시 늑대나 또 이리나 그 밖에 다른 그러한 이 짐승들이 와가지고 자기 양떼를 물어갈까봐 그것을 눈동자처럼 큰 눈을 뜨고 지켜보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특히 밤에는 더 그렇게 했었죠. 그래서 잠을 자지 않고 자기 양떼를 지키던 그런 목자에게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예수 메시아가 오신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멀리 알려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과 소명을 가지고 이 땅에 잠을 자는 자들이지 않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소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열심으로 그 일을 감당해야 돼요. 그런 자에게 주님께서는 임하셔서 오실 메시아, 우리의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분이 오시는 것을 알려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성경은 많은 곳에서 너희들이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목자들에게 임하였다는 거예요. 자기 일에 충성을 다하고 충심을 다해서 온몸을 다하여 잠을 자지 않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자들에게 메시아의 오심을 알려주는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러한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 목자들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세상에 많은 계층이 있지만은 높은 이 통치자의 왕의 지위를 가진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무슨 이 장관과 같은 국회의원과 같은 사람들이 있고, 많은 돈 많은 사람들이 있고, 높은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바리새인들이 있고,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런 목자들은 어떻습니까? 살아가는 계층 가운데 가장 낮은 계급이었던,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 잠도 못 자고 그 들러 가가지고 제대로 여기다 점심 도시락 하나 싸가지고 양떼 지키러 막대기 하나 가지고 양떼 지키러 가는 그 목자들, 가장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특별히 배려하셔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하게 하셨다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도 그렇죠? 말 구유에 누이피셔는 그런 낮은 자의 땅에 오셨지만은, 그러나 세상에 사는 제일 먼저 대표적으로 전함을 받은 자도 높은 자가 아닌 가장 낮은 자의 계급을 살고 오셨던 그분에게 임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은 모든 자에게, 그런 낮은 자가 알면은 높은 자는 그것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요? 물론 그때는 모르겠지만은 나중에는 그 전파하는 걸 통해서 얼마든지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자의 복음이 전했다고 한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good news, 다시 오실 메시아 그분에 대하여 알 수 있도록 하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배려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알아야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나는 못 들어서 나는 하나님 내가 안 믿었어 이렇게 변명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교만해서 자기 스스로가 괜히 높아져가지고 나 같은 사람은 이 정도는 해야 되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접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를 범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가장 경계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 교만, 자기 위세 떠는 거, 잘난 척하는 거, 이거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항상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멀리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때에 그런 교만 때문에 많은 자들이, 이 구약 성경을 보면 많은 자들이 어떻게 해요? 그것 때문에 우상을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목이 꼿꼿한 자라고 말하고 있고, 그렇죠? 그들은 자기만 하는 자가 되고 자기 배만 불리는 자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는 소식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에서 가장 낮은 자의 위치에 있었던, 그리고 자기 양떼를 잠다 안 자고 돌보았던, 열심히 자기에 충성하는 그런 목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삶을 보다도 이 낮은 자의 겸손한 모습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보면은요, 우리 여기에 말씀 속에서 가만히 이제 10절, 9절 이하에 보게 되면요, 이제 이 목자들에게 소식을 알리는 하늘의 영들, 하늘의 책임을 맡은 하늘의 그 사람들, 하늘의 사람들이라면 그렇지만은 하늘의 이러한 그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어떤 사람이 등장합니까? 9절에 보면은 어떤 분이 등장해요? 주의 사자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특명을 받은 자들이 이 목자들에게 와서 그 소식을 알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9절 봅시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그 목자들 가운데 목자들에게 쫙 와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확 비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상상력으로 그 당시의 광경들을 우리가 한번 필름을 이 촌촌형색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요. 얼마나 멋있었을까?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이 쫙 비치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그 목자들 가운데 와가지고 오셔가지고 그 소식을 갖다가 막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이것을 본 목자들이 어땠을까? 이 깡촌에 있는 그 이제 양이나 돌보던 자들은 어땠을까요? 놀랬지. 눈이 막 이렇게 졌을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일까 하고 막 그냥 굉장히, 굉장히 두려워했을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하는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10절 가운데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하나님의 하늘의 영들이 왔을까요? 여기 보면요. 10절 보세요. 10절 보면은 천사가 이르되 그렇지 맞죠? 그죠? 그러니까 주의 사자가 오고 또 천사가 왔어요. 그래서 천사가 그들에게 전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전합니까? 한번 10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천사가 전하는 소식은요, 내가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기 중요한 말이 뭐냐면은 큰 기쁨의 소식이에요. 이것은 이들이 이제까지 그렇게 목매어 기다렸었고 듣고 싶었었던 것이죠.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거를 여러분 이 원어로 쓰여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한번 들려주고 싶어요. εὐαγγελίζομαι ὑμῖν χαρὰν μέγα μέγαπεν μέγαμιν 이렇게 μέγαμιν이라고 써요. εὐαγγελίζομαι ὑμῖν χαρὰν μέγαμιν 이렇게. 이게 그 당시에 천사가 했던 말이에요. 자, 그대로 원어도를 읽어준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요, 이 큰 하나님의 그러한 소식, 그러니까 이 좋은 소식이라는 뭐예요? 온 우주를, 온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할 메시아 복음이라는 소식이에요. 그 큰 복음의 소식이 너희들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그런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그걸 good news라고 얘기하죠. 복음이라고. 이것을 갖다가 지금 이 목자들에게 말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들었을 때에 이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때에 이 목자들에게 하셨던 이 말씀을 나의 귀에도 들려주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맨날 기도할 때마다 그런 기도 한번 하십시오. 그 하늘의 소리로 말해요. 그렇게 천사들이 말하는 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특히 여기 음악 하시는 우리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그 아름다운 곡조 있는 말이에요. 그 이 찬송의 소리를 들을 때 어때요? 굉장히 이게 뭐 그냥 놀랍잖아요. 그죠? 핸델의 메시아 같은 거 한번 여러분 한번 팍팍팍 하면서 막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얼마나 멋있나. 근데 이 세상에 있는 그런 음악의 좋은 그러한 메시아 같은 음악을 듣는 것보다도 더 이때의 소리가 어땠을까요? 아름다웠을 거예요. 이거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아마 작곡가 됐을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그런 귀가 열리기를 주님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많은 이런 우리 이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에게 이러한 소식이, 기쁜 소식이 날마다 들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들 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들이 하는 말이 또 있어요. 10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 직접적으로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죠. 어느 곳에 그 메시아가 오는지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강보라는 것은 뭐예요? 어린아기들 그 처음 나게 되면은 이제 그 이 쌓는 이 싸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보호하는 그 이 천이 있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우리가 면으로 된 것을 많이 쓰는데 그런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이 말구의 통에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주가 났다 그랬어요. 거기에. 이야, 참 이게 참 영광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이런 은혜를 우리가 모두에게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강보에 쌓여있는 누에는 아기를 본다 그러면서 그것이 표적이라 그랬어요. 근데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표적이라. 표적은 무엇에 대한 표적이에요? 큰 기쁨의 소식, 다시 말해서 온 세상을 구원할 그 메시아의 표적이 바로 그 마구간에 누여있는 강보에 쌓여서 말구에 누여있는 그 아기를 볼 때 그것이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런 메시아가 그가 맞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세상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올 때는 그냥 멋진 그 말이에요. 상아침대에다가 아주 좋은 보들보들한 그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그러한 이제 그 이 매트리스와 그 다음에 그 옷감 천을 만들어 놓은 그런 아주 그냥 부드러운 그런 천에 깔려 있는 그곳에 누워 있는 그런 우리 그 예수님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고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들만이 그러한 이 갈 수 있는 그런 말구통에 누워 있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이 표적이라고 말씀했으니 이게 얼마나 어찌 보면은 세상 사람들의 논조로는 맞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냐면은 아, 하나님은 하나님다우시다. 주님은 주님인 주님다우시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은요, 위조함이 없는 거예요. 있는 것 그대로를 말씀해 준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노새를 타고 입성했던 그런 모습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이 땅 가운데 오심은 우리에게 보다 더 큰 이제 그 깨달음과 깨우침을 주는 줄 믿습니다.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깨우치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하늘의 영이 또 있습니다. 13절에 뭐가 있어요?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군이 뭐예요? 하늘의 군사를 말합니다. 수많은 천군이 군사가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목자들 주변에는요 어마어마한 하늘의 영들이 지금 몰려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의 천사가 곁에 서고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천사들이 막 주변에 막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수많은 천군이 막 그냥 그 하늘의 군사들이 쫙 모여가지고 그들을 옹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왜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합니까? 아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하늘의 소식을 전하는데 사단 마귀들이 하늘로부터 와가지고 막 이런 놈들이 하늘의 사탄들이 와가지고 말이에요. 그 소식을 갖다가 변조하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하늘의 군사가 지키는 거예요. 그 소식을 똑바로 그 목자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막 지키는 거예요. 다른 것들이 감히 범접하지 못하도록 막 에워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에 이 지상에서의 목자들이 있는 이 광경, 이곳은요, 지상이지만은 하늘의 영들이 꽉 차가지고 감히 어떠한 악한 것들이 그 메시아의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굿뉴스를 전할 때에 변조하지 못하도록 정확하게 전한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분명히 우리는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온갖 하늘에 있는 모든 영들이, 하나님의 부림을 받는 모든 영들이 그곳 가운데에 꽉 그냥 완전히 그냥 틀어막는 거예요. 전혀 다른 소식이 못 전해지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이 메시지가 그 목자들의 귀에 완전하게 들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선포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한순간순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각자의 우리 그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천사가 여러분을 옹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천사가 여러분에게 대화하기를 원하니까, 보혜사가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하늘의 영들이 여러분들을 에워싸고 지금도 그렇게 여러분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만 여러분들이 예면하고, 아이고 나는 내가 사는 게 지금 바빠 죽겠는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먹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저렇게 해야 돼, 너는 가만히 있어 라고 한다면은 그 영들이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우리 사람이 의지로 뭘 하게 되면은 그걸 어떻게 거스를 수가 없어요, 하늘의 영들은. 그러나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이 성령, 영이 내 안에 있는데 이 영을 강하게 해서 그 영이 살아나게 되면은 하늘의 영들과 우리 영은 어떻게 해요? 지금도 우리는 어때요? 교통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성경에 이 특별히 이 마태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사도행전 같은 걸 고린도전서라든가 서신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은 성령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서 그 성령과 교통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제가 읽을 때는 분명히 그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만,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육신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들은 뭐 이건 뭐 없어. 그게 뭐지? 사도행전 할 때에 그 제자들이나 그랬지 뭐 지금도 있을까? 안 그렇다니까요. 지금을 살아가는, 지금은 믿음으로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영들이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믿습니까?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것을요, 지금요, 하늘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면서 그냥 홀로 보내지 아니하고 그에게 온갖 하늘의 영들로 둘러싸인 자들에게 임했을 뿐만 아니라 그 영과 함께 어떻게 해요, 지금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계신 곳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구에 태어나신 그 하나님의 아들 가운데에는 하늘의 영들이 빡빡하게 에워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영이, 내 안에 있는 내 영이 성령에 충만되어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그 영과 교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모습을 분명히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아, 이게 하늘의 메시지를 전할 때 이런 놀라운 하늘의 영들의 꽉 찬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도 세상 가운데에 가장 낮은 자의 자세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목자들에게. 신났죠, 목자들은. 왜? 성경에서 계속 예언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런 아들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을 자기들만이 알았거든. 신났지. 그래서 그들이 신나가지고 이 말구유간으로 그 다음에 가는 이야기들을 쭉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보면서 그가 천사의 말을 전하는 그런 소식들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14절 말씀 가운데에 이 목자들 주변에 꽉 둘러싼 그런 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영들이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번 큰 소리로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할렐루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기 중요한 것이 평화, 이 땅에 평화가 임하는데 어떤 자에게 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자들의 평화가 있습니까? 없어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심을 기뻐하는 자들만이, 그 하나님을 맞이하고자 하는 자들만이 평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은 자들은 무엇이 임할까요? 사단 마귀들의 악한 것들이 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둘로 나눠보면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좌와 우가 분리되는 것처럼 그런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장차 오실 주님이 언젠가 이 땅 가운데 분명히 오실 터인데, 예수 믿는 자는 구원받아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고, 예수 믿지 않은 자들은 영원히 저 불못에 빠져가는 그러한 지옥으로 떨어질 줄 믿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우리는 봐야 돼요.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 이 가족이도 어쩔 수 없는 거고, 내 친척도 어쩔 수 없는 거고, 내 친구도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분명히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가운데 평화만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 오심에 대한 예수가 이 땅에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말구에 태어나신 이 모습들을 우리 가만히 우리가 생각하고, 또한 그 온 세상 가운데 가장 먼저 전한 이 목자들에게 임하였다는 이 사실을 우리 마음 깊이 새기면서 내가 어떻게 이 땅에 믿음으로 살아갈지, 그리스도로 살아갈지에 대한 분명한 방향을 정하고 목표를 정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탄생이, 예수님 탄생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